되면서 국내 감염자가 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듯하던 신종인플루엔자가 전 세계적으로.
신종 인플루엔자가 급속히 확산되면서.
감기랑 비슷한 증상으로만 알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정책포커스 김나리입니다. 신종플루, 아마 올해를 가장 뜨겁게 달군 단어가 아닐까 싶은데요. 초등학교가 휴교에 들어가고 또 사망자가 잇따르면서 국민들의 불안은 점점 커져갑니다만 이 신종플루가 어떤 병인지에 대해서는 정확히 아시는 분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더구나 건조하고 쌀쌀한 날씨가 계속되면서 이 신종플루가 혹시나 확산되지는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도 많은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신종인플루엔자의 예방과 그리고 대처 방법에 대해서 종로구 보건소 김윤수 소장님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이 신종플루, 그냥 감기랑 어떻게 좀 다른가요?
시민들께서 생각하시기에는 뭐 굉장히 다른 질환 같지만 사실은 증상면에서 볼 때는 뭐 콧물 재채기, 목 아픈 거, 열 나는 거 흔히 이제 볼 수 있는 그 증상들이 있죠. 그러니까 증상 가지고는 구별하기도 어렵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감기하고 비슷한 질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단지 이제 차이점이 있다면 겨울철에 감기를 일으키는 질환은 이제 바이러스들이 한 이십여 종 됩니다.
네.
그 중에서도 이번에 신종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소변을 일으켜서 보통 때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보다 훨씬 더 큰 규모의 환자를 발생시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전염력이 많이 높다는 거죠. 근데 시민들께서는 뭐 감기랑 인플루엔자랑 또 신종플루랑 질병은 다르지만 결국은 이제 예방하거나 또 개인생활을 통해서 하는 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같은 이제 생각을 가지고 개인의 이제 위생관리에 신경을 쓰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예방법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듣도록 하고요. 지금 좀 많이 줄어들고 있다고 환자가 그렇게 들었어요. 지금 현황이 좀 어떤가요?
시월 말까지가 이제 정점이었습니다. 시월 말에. 그래서 십일월 초까지 그 정점인 그 상태가 좀 유지되다가 조금씩 이제 하락세로 들어서면서 십일월 둘째 주 들어서면서부터는 급격하게 줄었죠. 그래서 제일 이제 정점일 때는 만 명 가까이 일일 화-, 새로운 환자가 발생했었습니다.
네.
근데 지금은 아마 정확하게 질병관리본부에서 그 일일 환자 발생을 이제 발표를 하고 있지 않지만 최소한 수천 명 이내로 줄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가파르게 하락세에 들어섰죠. 그러니까 십일월이 지나면 이제는 그 진정 국면이 될 수도 있겠죠. 근데 또 더군다나 최근에 학생들이 환자가 많이 발생하는데 그 발생하는 학, 학생들을 전부 이제 예방접종을 하게 되면 더욱더 이제 급하게 떨어질 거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십이월 달을 이제 뭐 말경이 되고 연말이 되고 또 그렇게 되면 시민분들께서 이제 그 전염될 확률이 그만큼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마음은 좀 놓으셔도 된다고 봅니다.
네, 좀 많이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문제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전염이 좀 잘 되는 건데요. 어떻게 해야 <laughs> 전염을 좀 막을 수 있을까요?
흔히 이제 대중교통도 걱정하시는데 뭐 손잡이라든지 이런 데 만지고 또 다른 분이 만져서 그걸 또 다른 분이 입에 가져가면 옮긴다든지 그런 이제 접촉의 감염이 이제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손 씻기를 저희가 강조하는데요. 실제 손 씻기만 열심히 하셔도 저희 의사들이 보기에는 전체 발생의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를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거 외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시설이나 이런 데서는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집게, 손잡이, 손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지금 이제 아시겠지만 각종 세정제들을 통해서 자주 닦아내시고 하시면 많은 정도의 일단 그 감염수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이 고위험군부터 예방접종이 실시가 좀 됐잖아요. 어떻게 지금 좀 접종이 진행되고 있는지.
전국적으로 지금 학생들 접종을 하고 있는데 아마 십일월 중에는 이제 학생들 접종이 끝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뭐 학생들 접종을 먼저 하게 된 건 뭐 뉴스에서도 많이 보셨겠지만 우선 요즘에 발생하는 환자의 대부분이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학생들이기 때문에 학생들을 줄이, 어, 예방 접종하지 않으면 우리나라 전체 환자 수를 빠른 시간 내에 줄일 수 없기 때문에 일단 학생을 접종해서 학생 자신도 보호하지만 학생이 전염원이 되는 것을 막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이제 역할이 끝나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는 자연스럽게 개인적으로 더 이제 신종플루에 노출이 됐을 때 또 감염이 됐을 때 더 위험하신 분들, 예를 들면 임신부라든지 또 뭐 영유아라든지 또 아니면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분이라든지 또 아니면 면역질환을 앓고 계시는 뭐 어떤 그런 만성질환자분들이라든지 그런 분들에 대해서 이제 그 유형별로 저희가 뭐 민간 부분하고 저희 보건소하고 나누어서 접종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예방에도 어쩔 수 없이 신종 인플루엔자의 확진을 받은 사람들이 있는데요. 우선 경험자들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병원에 가서 그 검사를 받았는데 신종플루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타미플루를 먹고 한 삼 일 정도 그 감기처럼 앓다가 완쾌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저 병원에 가서 의심 환자 뭐 판정을 먼저 받고요. 일반 감기처럼 이렇게 스쳐 지나가듯이 그냥 넘어간 것 같아요.
사실 이 신체 건강한 사람들은 감기처럼 그냥 지나간다고 하잖아요. 근데 문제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노인들, 그리고 또 임산부, 뭐 아이들 이렇게 되겠는데요. 신종플루 치료약이 지금은 타미플루밖에 없는 건가요?
타미플루 외에도 이제 타미플루는 먹는 약이죠. 그래서 먹는 것이 이제 어려운 분 환자분들을 위해서 릴렌자라고 이제 흡입제 형식의 약도 있고요.
네. 음.
또 뭐 잘 쓰이지는 않지만 또 최근에 또 새로운 주사 형태의 약도 개발되고 있는데, 뭐 그 약의 선택의 문제는 뭐 만약에 이제 질병이 의심되면 병원에 가셔서 잘 상의를 하게 되면 환자의 어떤 유형에 맞게끔 이제 선생님하고 상의해서 약을 어떤 걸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저희가 몰랐던 약을 또 하나 알게 됐습니다. 이 타미플루 부작용에 대해서 사실 걱정하는 사람이 많아요. 메스꺼움도 있다, 뭐 구토, 설사, 우울증도 있다, 얼마 전에 뭐 정신분열도 있다, 뭐 이런 소리까지 들었는데 어떤가요?
대개 이제 타미플루의 부작용은 이제 오심구토증이 이제 간혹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뭐 이렇게 되돌아올 수 없는 그런 치명적인 증상이 아니고 일시적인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심하지 않다면 좀 이렇게 식사 조절을 하시면서 드시면 될, 될 거고요.
네.
그 외에 이제 아까 또 위중한 그 부작용에 대해서는 뭐 병원의 진료진 선생님들하고 또 약사분하고 상의를 하시고, 더군다나 이제 학생층의 연령에 복용을 하게 될 때는 아무래도 부모님들께서 좀 주의 깊게 관찰해 주시면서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으시면 병원의 뭐 선생님들이라든지 약국에 또 약사님께 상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족 중에 좀 환자가 있는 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세요. 나도 걸리지 않을까. <laughs> 어떤가요? 좀 옮기도 하고 그러나요?
그럴 가능성이 많죠.
네.
가족들은 이제 밀접하게 같이 생활을 하기 때문에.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염 경로 중에 우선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뭐 공기, 일반적인 공기 감염은 거의 드물다고 했죠.
음.
그래도 이제 뭐 겨울철이기 때문에 환기가 잘 안 되면 좀 최소한의 뭐 가능성이 있다 한다면 좀 뭐 기본적으로 그나마 자주 환기시켜주는 것으로 이제 좋을 것 같고요. 그 부분은 그게 결국에 이제 환자의 비말이 다른 접촉자를 통해서 감염이 되기 때문에 환자 본인 또는 환자로 의심되는 분이 마스크를 써야 되겠죠.
네.
그래서 마스크의 효용 가치는 물론 이제 본인이 이제 뭐 바이러스로부터 공격받는 거를 뭐 막는 데도 쓰지만 사실은 더 큰 것은 환자나 환자로 의심되는 분이 철저하게 마스크를 사용하시고 또 마스크도 오래 쓰시면 안 되겠죠.
음.
그래서 잘 세탁을 하고 또 뭐 또 세정제 같은 걸로 또 이렇게 한다든지 또 그런 게 필요하고요.
네.
대화를 하더라도 물론 마스크를 썼지만 조금 한 일, 이 미터 이상 좀 떨어져서 또 직접적으로 대면하는 것보다 비껴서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노력을 한 일주일 정도 하시면 뭐 그 정도면 아마 충분하게 뭐 예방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 보건소가 또 많은 역할을 <laughs> 하시고 있는데 <laughs> 앞으로 또 대책이 있으신가요?
하락 추세에 있기는 하지만 이제 마지막 이제 고비가 이제 예방 접종에 달렸습니다. 그래서 우선 학생 접종을 충분히 이제 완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임신부라든지 또 오 세 이하의 또 영유아, 또 만성질환에 계신 분들, 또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분들에 대해서 민간 의료기관하고 잘 협조를 해서 역할 분담을 잘해서 마지막까지 일단 접종을 제일 효율적으로 하고, 그 외에 아직도 혹시 또 시민들께서 이제 좀 주춤하다고 해서 개인 위생 생활에 대해서 깜빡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도 지속적으로 좀 더 이렇게 그 개인 위생 그 수칙을 잘 지키도록 저희가 홍보하는데 게을리하지 않도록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오늘 궁금한 게 많았는데 많이 해소가 된 것 같아요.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신종플루의 예방과 그리고 관리법에 대해서 종로구 김윤수 보건소장님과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철저한 자기관리 그리고 남에 대한 배려만 있으면 시민 모두가 건강한 신종플루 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정책포커스 김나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